안녕하십니까, 노선우입니다. 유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의 주시장 정리를 해보고 또 내일의 투자 전략을 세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시장이 지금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하루 상승하고 하루 하락하고 뭐 계속적으로 이천육백 선대 초반에서 좀 횡보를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또 종목별 장세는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좀 종목들에 집중을 하면서 시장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지난 주말 미국 시장부터 잠깐 살펴보면요. 미국 시장은 뭐 삼 대 지수 모두 소폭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 나스닥 지수가 영 점 육팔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삼칠 퍼센트, 다우존스 영 점 삼이 퍼센트대 하락을 했습니다. 기대 인플레이션 완화라는 좀 긍정적인 모습들이 있었지만 연준 위원들의 일부 매파적인 발언들 그리고 또 단기적인 상승이 좀 부담으로 어, 작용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미시건대 유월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예상치 사 점 일 퍼센트를 크게 하회한 삼 점 삼 퍼센트로 발표가 되면서 연준의 좀 긴축 종료에 더욱 힘을 실어줄 걸로 좀 기대가 되면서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좀 시장에 긍정적인 모습으로 작용을 했어야 되는데요. 오히려 시장은 좀 이런 좀 좋은 얘기들이 나오니까 좀 단기 급등에 따른 좀 뭐 차익 실현 매물의 좀 출회의 기회로서 활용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미국 증시를 보면은요, 물가라던가 좀 금리에 대한 영향력은 좀 많이 떨어진 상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이제 오늘 밤 미국 시장은 휴장입니다. 무슨 날인지까지는 제가 잠깐 기억이 안 나는데요. 미국 시장 어쨌든 오늘 밤엔 휴장이기 때문에 내일은 어, 미국 시장에 좀 영향력은 뭐 없을 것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뭐 유럽 시장 그래도 한번 뭐 살펴봐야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 국내 주시장 보면은 뭔가 모멘텀이 좀 상당히 부재한 모습이었어요. 그래서 미국 시장이 이제 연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뭐 미국 쪽에 뭐 뭔가 좀 기대할 부분들은 없는 그런 상태, 그리고 역시 또 이천육백오십 선에 대한 뭐 계속적인 좀 부담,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예, 악재로서 어, 작용을 했고요. 원달러 환율이 오늘은 이제 또 오랜만에 십 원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환율이 십 원 상승을 하면서 천이백팔십이 원대까지 올라서는 모습을 기록을 했고, 그에 따라서 외국인들의 수급, 지난 금요일 날에는 사천억 원대 순매수를 보였는데 오늘은 또다시 삼천육백억 원대 순매도를 보이면서 이런 외국인들의 순매도 영향에 따라서 좀 뭐 시장이 좋지 못한 모습으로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-, 시장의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지난주에 사실 뭐 여러 가지 빅 이벤트들이 좀 다 마감이 되었어요. 미국의 유월 에프오엠씨, 그리고 또 유럽의 이씨비 통화정책회의 이런 부분들, 그리고 뭐 경제지표들도 지난주에 상당히 좀 많이 발표가 되었고, 그러면서 이제 좀 이번 주에 대해서는 뭔가 좀 뚜렷한 뭐 모멘텀이 없는 그런 모습이라고 어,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 가운데서 이제 좀 지난 주말에 일부 연준 위원들이 좀 매파적인 발언을 내놓는 그런 부분들이 이 시장의 악재로서 작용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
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방준비은행 총재가요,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너무 높다면서 더 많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고 주장을 했었고, 또 크리스토퍼 윌러 연준 이사가요, 정책 금리가 경제 일부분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고, 노동시장은 여전히 강력하지만 근원 인플레이션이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낮추기 위해서는 더 많은 긴축이 필요할 것이다. 좀 그런 언급들을 하면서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오늘 좀 우리 시장의 악재로서 어, 작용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시장은 오늘 그리고 이제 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뭔가 좀 우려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볼 거는 지수가 십육 포인트 영 점 육 퍼센트대 하락을 했지만 코스피의 상승 종목수가 사백육십구 개였고요. 하락 종목수가 사백삼 개였습니다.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 어쨌든 상승 종목수가 더 많았다고 볼 수 있겠고, 또 코스닥 시장은 아주 살짝 강보합권이었는데요. 역시 마찬가지로 상승 종목수와 하락 종목수는 비슷했습니다. 칠백십사 개 종목이 상승을 했고 칠백칠십오 개의 종목이 하락을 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상승 종목수, 하락 종목수 이런 걸로 봤을 때도 절대 뭐 분위기상으로 시장은 좀 뭐 약세장으로 간다 이런 분위기는 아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오늘 가장 좀 좋지 못했던 기업 중에 하나가 LG에너지솔루션이었어요. LG에너지솔루션이 사 퍼센트대 하락을 했는데요. 최재, 최대 주주인 엘지화학 쪽에서 이조 원 규모 좀 주식 매각을 추진한다 뭐 그런 소식들이 들리면서 관련된 부분이 이제 악재로서 어, 작용을 했는데, 어쨌든 뭐 이차 전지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또 하락을 하면은 어느 정도 하락을 하면 가격 메리트가 발생을 할 것이고, 그럴 때는 뭐 다시 한번 또 뭐 관심 있게 지켜봐도 어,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그리고 이제 하락하는 좀 특징주들 먼저 좀 말씀을 드린다면은 음식료 관련, 특히 좀 라면 관련된 기업들이 상당히 좋지 못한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 정부에서 얘기를 했어요. 추경호 기획재정부 장관이 지난해 말에 크게 올랐던 라면 값에 대해서 이제 밀 가격이 내렸기 때문에 뭐 관련된 부분을 적정하게 좀 내렸으면 좋겠다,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라면 업계에서 전반적으로 좀 주식시장에 먼저 좀 반영을 되면서 하락을 했습니다. 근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정말 생각해 볼 건요. 라면 업계에서 뭐 라면 가격을 인하하는 건 아니고요. 아직 뭐 그런 걸 한 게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우리가 뭐 라면을 안 먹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이 전혀 변화가 없을 텐데 뭔가 좀 육 퍼센트대 이렇게 하락을 하는 부분들은 또 지나고 보면은 또 결국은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오늘 뭐 그 농심 같은 경우 보면요, 장중에 구 퍼센트 정도까지 하락을 했지만 육 퍼센트까지 낙폭을 줄이고 아랫꼬리를 달았어요. 결국 이런 육십일선 라인, 지난 이월 달에 살짝 이탈을 했었던 육십일선 라인, 그 다음에는 뭐 계속 상승 추세를 보이다가 육십, 이십일선 깨서 육십일선만 붙으면은 그때가 좀 매수의 기회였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좀 뭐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. 이제 항상 그래서 이제 인플레이션 관련한 음식료 관련주는 투자 포인트가 있잖아요. 가격이 올라가긴 하지만 내려가진 않습니다. 뭐 과자 가격이든 뭐 어떤 가공식품 가격이든 내려가는 거는 정말 본 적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뭐 오늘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뭐 라면 가격이 실제로 하락을 할 그럴 가능성은 뭐 높지 않다 생각이 되고, 뭐 또는 뭐 소폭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그건 정말 밀 가격이 그럼 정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약간의 뭐 보여주기식 액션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실적에는 뭐 크게 영향은 없겠다 어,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오뚜기도 마찬가지예요. 오뚜기. 오뚜기도 오늘 이제 이 점 구 퍼센트대 정도 하락을 했는데, 사실 이런 기업들 정말 이제 뭐 사십이만 원대 정도 어, 상당히 좀 가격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난 작년 유월 달에 사십이만 이천 원이 저점이었고 지금 이제 또 사십이만 팔천 원대 수준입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 정말 박스권의 하단부까지 다가서고 있다, 아, 이렇게 본다면은요, 이런 음식료 관련주들 좀 가격 메리트 있게 한번 뭐 살펴보는 건 어떨까, 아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제가 이제 시장 얘기를 하면서 지수 레벨업을 위해서는 좀 삼성전자의 상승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. 시장, 삼성전자가 지금 칠만 원대 위에 올라선 이후에 상당히 좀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지수도 이천육백 선에서 횡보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도 칠만 원대 초반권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또 뉴스를 보니까 아, 칠만 원대에 올라온 삼성전자, 팔만 전자 간자더니 뭐 계속 지금 뭐 지지부진하다 뭐 그런 게 이제 뉴스로 나오는 것 같던데, 어쨌든 여기서 잘 버텨준다면은 충분히 다시 한번 또 추세적인 상승을 통해서 어, 시장을 한번 힘을 보탤 수 있다, 아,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삼성전자의 뭔가 본격적인 상승 전까지는 좀 순환매와 함께 박스권에 대한 움직임이 이어지겠지만 결국 시장이 한 차례 레벨업하기 위해서는 삼성전자의 상승이 필요하다. 그렇게 본다면은 삼성전자 지금 자리 이제 올라오는 이십일선 거의 다 붙었죠. 그래서 칠만 원대 초반 또는 뭐 살짝 육만 원을 보인다면은 육만 구천 원대 정도 보인다면은 그땐 뭐 충분히 좀 매수의 기회로서 활용을 하는 게 어떨까, 아, 그런 생각 해봅니다. 롯데케미칼 좀 한번 보고 싶은데요. 롯데케미칼도 삼 퍼센트대 오늘 상승을 하면서 십팔만 오백 원대 움직임 기록을 했습니다. 이 분기에 드디어 좀 흑자 전환에 대한 기대감, 모멘텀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사실은 오 개 분기 연속으로 좀 좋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이 분기에 오 개 분기 만에 영업 흑자 전환이 좀 예상된다고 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뭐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제 좀 어려운 시기들은 지났고, 그러면서 이제 엄청난 하락 그리고 나서 최근에 박스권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면은 이제 뭐 또다시 이십만 원대 이상까지 충분히 긍정적인 움직임 보여주지 않을까. 그래서 롯데케미칼 한번 좀 뭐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, 유신 같은 기업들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. 오늘 이제 시장에서 가장 좀 강세를 보였던 부분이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기업들이었고요. 뭐 그중에서 이제 철도 관련된 이런 유신 같은 기업들, 뭔가 주가가 계속 엄청 박스권을 보이다가 꿈틀거리는 모습이 지난 금요일과 오늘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이런 기업들 충분히 관심 있게 뭐 지켜본다면은 사만 원대 지난 오월 달에도 한번 가-, 살짝 갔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사만 원대 정도 이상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좀 끼가 있다. 그래서 오늘 좀 한번 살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도 모두 모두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